안녕하세요. 오늘 딥 다이브는 음, 당신이 보내주신 그 칼럼 있잖아요. 선택의 무게, 또 그 가능성에 대한 거요. 우리 삶에서 내리는 결정 하나하나가 어, 생각지도 못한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. 뭐 그런 흥미로운 관점인데 이걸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
네, 이 칼럼이 특히 뭐랄까, 단순히 선택의 결과만 보는 게 아니더라고요. 그 선택을 하는 용기 자체, 거기에 초점을 맞추는 것 같아요. 특히 다들 아니라고 할 때, 음, 자기 목소리 따라서 그냥 불확실함 속으로 가는 거, 그 과정에 좀 주목하더라고요.
아, 맞아요. 그 칼럼에 나온 사례가 딱 그거죠. 안정적인 대기업 대신에 어, 막 시작하는 스타트업 고른 청년 이야기. 주변에선 다 말렸다는데 왜 그랬을까요? 그 사례 보시면서 어떤 점이 좀 핵심이라고 느끼셨어요?
제가 봤을 때는요, 그 핵심이, 음, 그 선택이 그냥 개인의 성공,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는 점 같아요. 물론 그 친구도 성장했겠지만, 칼럼이 진짜 강조하는 건 그 청년이 들어가면서 결과적으로 교육 쪽에 혁신이 생기고, 더 나아가서 좀 소외됐던 사람들한테까지 기회가, 기회가 퍼져나간 거. 그러니까 개인의 용기가 사회적인 가치로 이렇게 커진 거죠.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.
아, 그러니까 단순히 와, 잘 됐다 이게 아니라 그 선택 하나가 만든 예상치 못한 연쇄 반응. 일종의 뭐 긍정적인 나비 효과 같은 거군요. 작은 날갯짓이 큰 변화 만드는 것처럼요. 한 사람의 용기가 더 넓은 세상에 영향을 준다. 아, 이 관점이 중요하겠네요.
네, 정확해요. 그 나비 효과. 그러니까 개인의 어떤 가치에 기반한 선택이 사회 전체에 진짜 생각지도 못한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. 강력하게요. 그래서 이 칼럼은 뭐랄까 그냥 안전한 성공 이것보다는 의미 있는 도전의 가치를 훨씬 높게 보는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그 친구 선택이 다른 사람들한테도 영감을 줬다는 거. 그것도 빼놓을 수 없죠.
그렇다면 이 이야기는 지금 어, 선택의 갈림길에 선 당신에게도 뭔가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겠네요. 안정적인 길 아니면 좀 가슴 뛰는 도전, 이 사이에서 고민 중이라면 이 칼럼은 어떤 조언을 줄까요?
음, 완벽한 답을 찾으려고 너무 애쓰지 말라는 거, 그거 같아요. 어떤 길을 가든 그 선택에 책임을 지고 거기서 의미를 찾으려는 그 태도, 그게 중요하다는 거죠. 칼럼에서 쓴 비유가 저는 참 좋아하는데 모든 경험이 당신 삶이라는 교향곡을 만드는 음표라고 하잖아요. 가끔은 좀 이상하게 들리는 음, 뭐 불협화음 같은 경험도 전체 곡을 보면 더 깊고 풍성하게 만들 수 있다. 뭐 그런 얘기죠. 당신이 그 교향곡의 작곡가니까요.
결국 중요한 건 어, 실패할까 봐 두려워하는 것보다는 그냥 내 직관, 내 가치를 믿고 한 걸음 딱 내딛는 그 용기, 그 자체일 수 있겠네요.
결과가 뭐 어떻게 되든 그 과정 자체가 벌써 의미 있는 이야기가 되는 거니까요.
그렇죠. 그 과정에서 배우고 성장하는 것 그 자체가 이미 중요한 성과다. 이런 메시지죠.
자, 오늘 이 칼럼을 통해서 어, 단 한 번의 용기 있는 선택이 가진 힘, 그 잠재력에 대해 좀 깊이 생각해 봤습니다. 당신의 작은 결정 하나하나가 세상을 그리고 당신 자신을 어떻게 바꿀지 모른다는 그 가능성, 그거 기억하면 좋겠네요.
만약 당신의 삶이 아직 완성되지 않은 교향곡이라면 바로 오늘 당신은 어떤 음표 하나를 추가해 보시겠습니까? 그 음표 하나가 어쩌면 전체 악장의 분위기를 완전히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이끌 수도 있다는 걸 한번 염두에 두고요.
당신을 다음 음표를 응원하면서 오늘 딥 다이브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